우리 어디 가요? 빠방 타러 가요? 바, 어, 뭐라 써있어요? 음, 아, 지지. 어, 가자. 내려, 선율아, 내려. 밀어, 밀어. <laughs> 어, 꽝! 조심. 잘하네. <laughs> 조심히 오세요. 어? 선율아. 선율아. 어, 전화기. 음, 짜잔. 선율이. 안녕하세요. 네, 어디 갔어요?
다 뛰었어요.
바다? 그렇지, 바다. 그렇지. 와. <laughs> 삼촌 뭐 산다.
나 얘 갔다 오면서 봐. 빨리 와.
없어? 이런. 물이 차서?
아니, 얘가 다 갔다 오- 갔나 봐.
에이.
얘들이 겨울이가 먼저 들어가잖아. 빨리 가잖아.
선율이 가보자.
빨리 갔다 빨리 가버리잖아, 애들이.
선율아, 이게 뭐야? 파도? <laughs> 음. 파도 이렇게 치는 거 처음 볼걸?
음.
<laughs> 어, 무슨 소리 나지? 음.
음, 그러나?
<laughs> 오, 선율 무슨 소리야?
얘 되게 잘생겼다. 이거 훈훈하게 졌지?
선율아, 엄마 가방도 가져와야 되는구나. 그러고 보니까. 잘 알아. 어, 조심. 잘 알아요.
자기도 같이 잡아, 손 좀.
어, 어, 어.
선율이 밤바다 한번 볼까? <laughs> 우와, 엄청 예쁘네.
좋아. 아, 예뻐. 어, 아이고, 자.
아, 너무 좋아. 바다네. 오, 좋아.
어, 힘들어, 힘들어.
좋아, 아이고 좋아.
아, 이따 선생님 잘 자겠네.
이런 날 더 못 자.
와, 파도 쓰자.
우와.
와, 예쁘다. 음, 파도. 오, 바다.
되게 새벽 같다.
음, 그치, 새벽 같다, 그치?
야, 삼촌 좀 무서워. <laughs> 실수할까 무서워.
아이고, 어? 팔이 빠졌어.
어? 팔이 어딨어? 어, 잠바에 팔이 빠졌어.
오, 하다가 팔이 빠졌어.
아, 힘들어.
삼촌 운동 다 했어.
또 해, 또 해.
다시, 왼손 각자 맞춰.
간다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. 다시.
아!
에이, 가자.
저렇게 넉다운 시켰어? 야, 아빠 기다리잖아. 돌을 그만큼이나 주었어요. <laughs>
응,
할아버지한테 가자, 선율아.
하피야.
우와.
좀 썰렁해, 이거 좀. 아뜨, 아뜨, 아뜨.
아야, 아야, 아야.
아, 여기 아예, 아예.
그래서 조금만 쉬다 따뜻해지겠다. 쉬다 바로 좋은데.
딱이었다. 이야.
우와, 만세.
이거 손님.
김치. 어떡해? <laughs>
자, 우회전!
엄마.
유턴!
오, 야, 야, 야.
야야야야.
아.
할배는 아직까지 노인, 노인네야.
선율아, 목 생겼다니까? 목 좀 보여주세요.
여보 미안. 옷 좀 버릴게.
선율이 목 생겼어요.
아우.
아유.
총각, 자네부터 좀 뒤에 좀 머리 좀 정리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. 너 머리 감지 않았니? 총각아? 응?
총각은 자고 일어나면 엄마 해주래.
엄마, 응?
한미하래.
한비? 하피 찍을 거야?
엄마 해줄게. 왜, 왜, 왜? 말 안녕. 말. 어때? 운동 좀 되는 것 같아?
어, 좋아.
처음 와본다고?
어.
기억이 안 나는 거구나.
우와. 선율이 바다가 안 보일 것 같은데. <laughs> 선율아 바다가 안 보일 것 같은데. <laughs> 어이, 선율아. 뭐라고 하고 있는데 지금.
아니, 내가 지금 이거 맞는 거야.
바다. 낙산사예요, 선율씨.
선율아, 넌 대단한 거야. 여기 차량 진입이 안 되는데 넌 차에서 타고
<laughs> 그러네. 차량 진입 안 되는데.
아, 저 지난번에 저, 저, 서인가 거기 가서 그런 건가?
아니야, 이거는 다른 거야.
그래요?
응.
그건 누가 잤나?
맞아. 그거는 발로 미는 거. <laughs> 오, 뭐야? <laughs> 오, 오, 뭐야? <laughs> 오, 멋진데. <laughs> 오, 힙합인데. <laughs>
아이고, 아이고.
선율아, 없잖아. <laughs> 할머니 더 주세요, 그래. 삼촌 더 주세요.
애기는 없대.
<laughs> 뜨거워서 많이 못 줘.
극락은 어디에 있는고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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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사람들 망했다, 그죠?
그것은 가위도 없고 거리도 없다.
동네, 동네 자도
마음에 따라 가깝게도 있고 멀게도 있는 것이니 깨달은 자에게는 자신 안에서도 극락을 찾아낼 수 있고
이런 게 있어요.
깨닫고 있어. <laughs>
깨닫지 못한 자에게는 찾아도 찾아도 영원히 아득하기만 하다.
뜨거워. 이거 뜨거워.
자,
여기 이쁘지?
선율아 여기 봐봐.
응, 여기 너무 예쁘지?
바다. 선율 바다.
얘 사람 여기 너무 예쁘지? 오, 예쁘다.
어, 머리가 좀 기니까 좀 멋있다. 늦었으니까 폼이 좀 나는데.
좀 졸려?
물멍을 제대로 때리는 것 같아.
아, 아빠가 어디 갔어?
아빠 저기
아, 추워서 또 내려왔어? 선율아, 아빠는 어디 갔어?
엄청나겠다.
할아버지? 웃어요. 예쁜 짓띠?
안녕. 응, 예쁜 짓. 아이.
<laughs> 오, 잘 쓴다, 너. 오, 명필이었는데.
쟤 글씨 잘 쓰는데?
그니까, 갑, 엄청 잘 쓰는데?
어.
나도 몰랐는데?
쟤 저렇게 글씨 잘 썼어?
뭐라 써있어, 선율아, 읽어봐. 속독회차, 무병장수, 경고소멸, 승승장구. 야, 이거 내리막길 엄청나다고. <laughs> 화이팅!
엄마의 미, 미소로.
아, 뭐야. 선율 앞에 봐야 돼, 위험해.
설탕 넣어야 되나 봐.
그래, 것 같아.
시럽 넣으라고 한 것 같아, 좀 그러면. 우리 애기는 돌멩이 삼매경이에요. 선율아, 재밌어? 선율아. 선율아.
집중해, 집중.
<laughs>
어, 예쁜 거 골랐다.
그 나름 예쁜 것만 고르고 있어. <laughs> 아이고, 웃겨.
나는 지금 예쁜 거 고른 거야.
선율 이빨 같아, 나. <laughs> 몇 개야, 선율이 세봐.
음.
던지면 안 돼. 어.
<laughs> 콧방울 뭐야, 콧방울.
선율아 야옹이네, 야옹이. 선율이 야옹이네.
그냥 야옹이 있대, 야옹이.
야옹이.
야옹이. 못 봤어. <laughs> 아예. 그럼 뭔데 저렇게 주저앉았어? 피아노 아니야. 피아노야? <laughs> 피아노야? 어, 연주해봐, 그러면. <laughs> 진짜 피아노 같은데. 아.
아.
아. 가자.
야, 야.
일부러 너무 어떡해. 야, 야, 야.
갈비 라카스 가져하니까 아야, 아야.
토끼 아야, 토끼 아야. 손에 빠방, 빠방.
빠방, 빠방.
손에 빠방.